용띠이신 분들 전체적으로 이제 띠별로 이렇게 어, 전체적인 운세를 보자면요, 어, 내실을 다지셔야 될 때예요. 어, 내실을, 새로운 것들을 막 하시는 것보다는 내실을 다지시는 게 어, 중요하시고요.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만약에 사업에 뭐 이렇게 계획서라든가 이런 게 막 있잖아요. 그럼 요런 것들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하셔가지고 뺄 거 빼시고 추가할 거 추가하셔가지고 내실 다지시는데 어, 조심하셔야 되고, 또 음, 상문의 기운이라고 하는 그 뭐 상문 부정이라든가 상문 기운이라는 것이 있는데, 이 상문의 기운이 좀 강하게들 들어와 있어요. 우리 용띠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상가집이라든가 어디 가시게 되거나 집안에 뭐 이렇게 상복 입을 일이 있으시고 어, 그런 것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, 요 상문 부정이 들거나 상문살이 나한테 들어오는 것을 어, 뭐 이렇게 잘 확인하셔서 막아가시는 것도 어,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그리고 어찌됐든, 어, 지금 현재는 내가 뭐 투자를 하시거나 어떠한 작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손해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요 손해라고 생각하시는 요 부분이 시간이 이제 기해년 중반 넘어가면서 어, 큰 이득으로 바꿀 수 있는 기운도 강하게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기를 어, 바라고, 갑진생 용띠이신 분들은 지금 하시는 것에 집중하셔야 돼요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가 있으신데 남이 하는 것이니까 나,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하는데 그 커 보인다고 그거 먹겠다고 그쪽으로 가시면 굉장한 손실이나 어, 큰 타격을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거에 갑진생 분들은 집중하시고요. 병진생 같은 경우는 삼월 달에 원리 원칙대로 어, 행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있는 그대로 계획하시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어, 해서 만약에 뭐 중간에 무슨 일이 있으면 또 다시 어, 원리 원칙대로 규율에 맞게 법칙에 맞게 요렇게 행을 하셔야 구설이라든가 어, 다른 문제거리들이 어, 나한테 오지 않고 비껴나가는 수이니까 어, 요좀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무진생들 같은 경우는 음, 오지랖 떠시면 안 돼요. 남의 일에 관심 갖거나 나, 남의, 남의 안 좋은 일이라도 뭐 누군가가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해를 입고 있더라도 놔두셔가지고 거기에 끼어가지고 이 사람이 편이 된다고 도와준다고 막 이렇게 에너지를 쓰시면 안 되세요. 어, 구설이 심하게 생기시고요. 십이수의 다툼 심하신 분들은 관재 해서 벌금이라든가 이런 금전적인 부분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생기시고, 또 무진생들 같은 경우는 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. 어, 제가 작년에 어떤 영상에도 한번 얘기를 했긴 했겠지만 지금 전체적인 나라의 운세를 보면요, 숨기고 감추고 가려져 있던 것들이 다 오픈되는 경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작년에 말씀드린 게 가정으로 봤을 때 남편분들, 와이프 몰래 비상금, 아내분들도 마찬가지로 숨기고 있거나 몰래 하고 있는 거 계시면 이렇게 술자리라든가 이렇게 부드러운 자리 만들어 가지고 오픈하라고 다 말씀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오픈 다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갔다가 요 말로 갔다가 이렇게 어, 넘어가겠지, 모르고 가겠지, 무시하겠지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시면요, 크게 음, 관재구설 굉장히 강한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점 조심하시고 어, 제 이야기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경진생들 같은 경우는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계획대로 행하시면 돼요. 네. 그 누가 얘기해 주시던데 피디씨에이라고 하시나요? 계획하고 행동하고, 아까 말씀한 거랑 똑같이 말씀드린 거, 계획하고 행동하고 돌발 상황 생기면 다시 수정해서 또 계획대로, 계획하신 대로만 가셔야지, 이 계획에서 벗어나는 행동들을 하시게 되면 손실이 되거나 처음에 초심의 계획 잡으셨던 것들이 다 무너져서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시게 돼요. 그러니까 요즘 명심하셔서 우리 용띠이신 분들도 삼월 한 달 또 기해년 한 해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.